네, 유튜버예요. 인라인뷰.
얼굴 나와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나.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세요.
수고하세요.
MBC갤러리 매주 토요일 3시. 매주 토요일 3시. 주중에 못 나오셔서 토요일로 바꿨는데 주차난도 말도 못해. 심각하네. 우! 축하드립니다. 옛날 생각나네.
그만큼 우리도 있지만 내가
그러니까 우리 때 옛날 그게 나오네. 급하게 남문광장에서 영상 찍다가 오늘 아니면은 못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왔습니다. 이거 좋은 얘기는 너무 너무 같아.
그렇죠.
난 저쪽 팀들 좀 만나고 언니랑 음, 음.
아, 그쪽에 옛날에. 네.
운동이 굉장히 많이 돼요. 선생님이 개인전, 두 번째 개인전을 열고 있어요. 저는 뭐 다른 데 지금 정신 없어서 못하고 나중에 다시 활동하겠습니다. 저도 너무 멋있죠? 와, 언니 진짜 좋다. 언니 나이 얘기는 하는 게 아니야.
아, 그 말 해줘야지 자기를 더 관심 있지.
작가님 나이 얘기 하지 마세요. 두 번째 개인전을 있습니다. 언니, 우리는 이미숙 작가님이세요. 언니네. 조금 들어. 빨리 옆으로. 해야지. 엄마가 아들을 <laughs> 찍어주고 있음. 웃을 때마다 갈비뼈가 아파.
네, 3월달.
장미가 이렇게 예뻐. 와, 너무 이쁘다. 와. 이쁘죠? 실컷 보세요. 대신 났어요. 실컷 보세요. 와, 진짜 이쁘네. 이거 색깔도. 와, 색깔이 너무 이쁘다. 진짜.
온통 다 장미. 진짜 이쁘네. 온통 장미에 장미. 오, 여기 너무 예쁘다, 이거. 그치? 이 장미가 이거는 굉장히 특이하고 이쁘네요. 올해는 사람도 많고 장미가 더 이뻐진 것 같은데. 보름을 많이 줘서 그런가? 그쵸? 사람도 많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우와. 꽃이요. 우와. 네? 오. 수목원이에요. 호수 쪽. 호수. 분수 있네, 분수. 와, 이쁘다. 진짜 멋있어. 이름 모를 꽃도, 이름 모를 꽃도 되게 많네. 많이 보세요. 많이 보세요. 멋지네요. 오, 잘 나온다. 어때요? 여기가 한밭수목원이에요, 여러분. 인라인 잠시 섰고.
양해모 여기에 여기 양해.
우와. 와, 여기 잘 보인다. 아, 무지개가 떴네. 아, 이쁘다. 무지개 보이세요, 여기? 무지개 진짜 이쁘잖아요. 무지개 떴네. 우와. 우와.
연꽃 필라고 그래요, 이제 연꽃. 연꽃. 우와. 오, 많아. <laughs> 무지개가 막 피네. 수목원에 왔는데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물도 보이고. 여기까지. 안녕. 사유족지 금방. 금방. 보약국밥. 먹어서 보약국밥이 될라나? 찍어 먹는 거야. 이거는 국밥 24시간 끓인 거래요. 먹는 거 하니까 저도 좋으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 이쁘다. 와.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안녕!